다음 이제 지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땅도 종류가 있고 건물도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땅에 대한 종류를 보고 이 종류별로 땅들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땅이 이제 어려운 부분이 이런 것 때문인데 법률 체계도 해가지고 어, 너무 어렵죠. 그래서 국토기본법이 있고 그 다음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뭐 수도권 정비계획법, 기타 개별법, 건축법이 있는데 이렇게 어렵게 되어 있어요. 백삼십팔 개 정도의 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다 일일이 외우기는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해를 하시는 게 중요한데, 우리 건물을 지을 때 어떻게 짓냐면 우선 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땅을 먼저 개발하고 토지를 먼저 개발하고 그 다음 건물을 지어요. 그 다음 이제 이 땅을 개발하면서 주변 환경을 살피게 돼 있어요. 영향을 미치는 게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이 순서대로 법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계법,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이게 뭐다? 땅에 관한 법령 일 순위. 이 순위는 토지에 관한 법은 아니지만 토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관련법이 이 순위. 그래서 땅에 대한 법령을 보니까 문제없고, 그 다음 토지에 영향을 미치는 법령을 보니까 문제없다. 그 다음 이제 건축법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법률 체계도가 이렇게 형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땅 위에 건물이 지어지는 거를 거꾸로 돌려놨다. 순서는 똑같은데 어, 모양은. 그래서 국토 땅에 관한 법령, 그 다음에 땅에 영향을 미치는 법령, 어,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법령, 세 번째 이제 건축법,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목적은 뭐냐? 좋은 건축물을 많이 지을 수 있도록 되는 땅이 좋은 땅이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땅은 사람을 봤을 때 겉모습이 있고 능력이 있듯이 땅도 뭐냐면 이제 첫 번째는 겉모습을 보게 돼요. 이게 뭐냐면 바로 지목이에요. 그 다음에 땅이 가진 능력은 뭐냐면 용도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 처음에는 이제 겉모습을 보고 나중에는 이제 능력을 보게 되는데, 땅도 마찬가지예요. 초보자들은 지목을 보는데 고수들은 능력, 용도지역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각 개별법 이런 것들을 조금 참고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지목을 먼저 살펴보면, 사실 예, 지목을 살펴보면 토지의 주된 용도에 따라, 이렇게 너무 어려운데 토지의 주된 용도에 따라 토지 종류를 구분하여 지적공부에 등록한 토지의 명칭, 그러니까 토지의 이름이라는 거죠. 어떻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현재 기준에 사용되고 있는 용도에 따라서 지금 현재 뭘로 쓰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건물인데도 어, 지금 주택으로 쓰고 있으면 건축물 용도가 주택으로 될 거고, 상업활동을 하고 있으면 근린생활시설로 될 거예요. 숙박을 하고 있으면 숙박시설로 될 거고, 현재 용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바로 지목인데, 이 토지의 현재 용도에 따라서 공부에 어, 공부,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토지의 이름입니다. 이게 이제 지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목은 이제 내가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라 국가기관이, 국가기관인 지적소관청만 정할 수 있고요. 하나의 필지에 한 개 지목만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 공, 그, 예를 들어서 다, 어, 밭인데 한 칠십 퍼센트가 밭이라서 전이고, 어, 삼십 퍼센트가 임야라 하면 지목은 전으로 큰 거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 필지에 한 개만 되고, 그 다음 영속성의 원칙에서 영구적으로 변할 때만 지목 변경을 해줍니다. 일시적으로 바꾸는 거는 안 된다. 바꾸, 그 지목 변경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목은 이렇게 총 스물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나중에 배울 텐데 건물은 총 스물아홉 가지가 있고요. 어, 건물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분류를 한 게 건축물의 종류, 땅의 현재 상태에 따라서 분류를 한 게 땅의 종류 지목입니다. 그래서 이 지목 중에서 어, 아무것도 포함되지 않는 게 바로 잡종지거든요. 잡종지는 반대로 말하면 아무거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땅이 잡종지. 두 번째는 건물을 짓기 좋은 이런 대지, 예, 이런 게 이제 좋고요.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이 세 개가 합쳐서 전, 답, 과가 이제 농지법의 규제를 받습니다. 농지이기 때문에. 그 다음 이제 산지는, 임야는 산지관리법에 대한 규제를 받습니다. 산지 관련법이죠. 그래서 농지는 우리나라 식량을 담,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농지가 너무 많이 훼손되게 되면 식량이 없으면 국가적 차원에서도 문제가 생기겠죠. 식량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식량 확보가 된다면 뭐 무역이나 이런 데서 식량을 비싸게 살 필요가 없고 협상을 잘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식량이 없으면 당장 이제 의식주 중에 식이 안, 안 좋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농지는 농지만의 특별법으로 규제가 필요하고, 산지는 자연재해, 공기정화 이런 작용들을 하기 때문에 산지만의 특별법으로 다시 한번 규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이제 크게 문제될 거는 없는데 농지와 산지가 굉장히 비중이 높단 말이에요. 산지가 우리나라 국토 면적이 한 육십오 퍼센트, 농지가 한 이십 퍼센트, 두 개만 합쳐도 팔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규제도 있으면서 비중도 넓기 때문에 이거는 특별히 한번 찾아봐야 되거든요.